자, 어, 확률과 통계 강의하는 은종찬입니다. 어, 강남대성에서 수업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미적하고 확통에서 조금 이제 난이도가 둘 다 조금 이제 차이가 많이 없어졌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특히 이제 확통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상당히 예전보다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번 단과 겨울방학 특강은 난이도가 조금 높아진, 조금이라고 뭐 하는 한 사람도 있고 많이 높아졌다는 사람도 있고 뭐 일부는 그냥 똑같다 평이하다는 말도 있지만 어쨌든 학생들 입장에서는 조금 난이도가 높아졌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특강에서는 단과 특강 우리 겨울에 하는 거는 난이도를 조금 높아진 수능에 맞춰서 수업을 준비했고 그 계획대로 수업을 이제 할 예정입니다. 어 먼저 어 미적하고 확통의 먼저 차이점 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확통 공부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강의하겠다는 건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미적하고 확통은 장점하고 단점이 있는데 장점하고 단점이 있는데 어, 장점은 미적은 어, 지금 현실적으로 원점수하고 표점에서 확통보다 조금 유리해요. 어, 유리한 건 확실하다. 어, 그러니까 표점이랑 어떤 백분위에서 조금 유리한 것 같고, 이제 같은 팔십팔이더라도 미적이 조금 높은 건 사실인데, 근데 그 격차가 많이 줄었다는 게 조금 이제 올해 입시랑 예전 입시하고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고, 그다음에 확통 같은 경우는 장점이 뭐냐면 어, 공부량이 작아요. 공부가 한 달 정도 내지는 두 달 정도만 역시 열심히 하면 뭐 일 등급 나온다 그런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공부 시간 확보가 조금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조금 적게 든다. 그러니까 그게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미적은 점수가 표점이 높다, 확통은 공부 시간이 적게 들어간다. 그게 이제 장점이고, 단점은 뭐냐면 얘 반대겠죠. 공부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특히 이제 우리 이제 강남대성에 다니는 재수생들도 이제 뭐가 문제냐면 미적이 공부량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른 공부를 조금 못하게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다시 말해서 미적을 내가 공부를 한 열 시간 공부한다면 다섯 시간 이상을 투입하고 싶은데 뭐 탐구 과목도 해야 되고 영어도 해야 되고 국어도 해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여러 분야 여러 과목을 이제 공부 시간을 투입 대비 미적 공부 시간을 많이 확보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서로 이제 안 맞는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확통 같은 경우는 이제 단점이 뭐냐면 맞아요. 이게 표점이 낮다. 점수 미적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표점에서 조금 불리하다.
표점에서 조금 불리하다. 백분위도 불리하고 조금 불리하다. 그런 건 있어요. 근데 차이는 줄었어요, 많이 예전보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들 이제 입시 상담도 하고 뭐 하면서 이제 대성학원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애들한테 이제 얘기해 주는 건 뭐냐면, 다른 과목, 특히 국어나 탐구 과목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학생은 미적보다는 확통 선택이 낫다. 저는 그래서 선택의 기준은 저는 뭐 공부 뭐 자기 스타일도 있겠지만 뭐 미적이 맞다, 확통이 맞다 그런 스타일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다른 과목을 잘하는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다른 과목을 잘하면 미적을 해도 큰 문제는 없다. 근데 다른 과목도 해야 되고 뭐 수학도 해야 된다면 저는 확통을 하는 게 조금 낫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그래서 이제 요즘은 이제 미적보다는 확통을 많이 선택을, 미적 선택해서 확통으로 바꾼 평가원을 보고 바꾸는 학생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종합적인 걸 고려해서 학생들을 선택을 하게 되고 어, 하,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또 맞아야 돼요. 뭐 다른 과목도 있지만 어떤 자기 어떤 공부 성향 그거에 맞춰 나는 어떤 미적 스타일이 편하지만 확통 어, 좀 문장으로 돼 있는 것들 좀 짜증난다. 그러면 뭐 선생님 생각에는 확통보다는 어, 미적이 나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학생의 어떤 공부 성향이나 어떤 과목에 대한 어, 이해도 측면에서 조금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과목이 더 낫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확통 가야 된다 그건 아니지만 예전에 비해서 확통이 유리해졌다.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확통 선택자들이 많이 생겼다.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확통 공부를 하는데, 확통 공부를 할 때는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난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노가다는 이제 조금 많이 이제 쓸모가 없어진 것 같아요. 이제 막 세면 돼, 막 이렇게 시험제 막 이렇게 쓰면 돼라고 했지만 실제 이제 시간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노가다보다는 어떤 개념을 적용하는 문제, 개념 적용을 어, 할 수 있는 실력이 필요하다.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식을 이용해야 된다. 또는 뭐 학교 교과서에 있는 개념에 맞춰서 해야 된다. 조합이나 중복조합이나 아니면 뭐 케이스를 안 들어도 질서 있게 어떤 질서 있는 어떤 방법들을 이용해서 해야지, 노가다로 일렬로 써서 뭐 하는 거는 아직은 이제 통하지 않을 것 같다. 앞으로는. 어, 이번 수능이 그런 문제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확통공부가 이제 쉬운 문제를 가지고 쉬운 문제를 가지고 뭐 사 점을 푼다. 이거는 이제 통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쉬운 걸 차근차근 해서 뭐 사 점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쉬운 문제보다는 사 점 문제를 공략해야 되고 신유형이 너무 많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존에 뭐 삼 점짜리를 가지면 뭐 열심히 풀면 사 점짜리 충분히 되고 수능은 난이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뭐 충분히 할 수 있어. 이거는 이제 통하지 않는다. 쉬운 문제보다는 이제 조금 사 점짜리에 집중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
됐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면 양치가 이제 통하지 않는다. 이제 유형이 다양해졌다. 유형이 조금 다양해졌고 단순한 뭐 동전 두 번 던지면 답이 나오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개념을 이해하고 케이스를 나누고 거기에 맞춰서 확률 통계 나온 개념을 적용하는 문제 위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유형별 공부가 아니라 어, 실전적인 어떤 개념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된다. 됐죠? 이런 어떤 확통부에서 방향성이 이제 난이도가 좀 높아지면서 좀 방향성이 달라지고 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올해 이제 입시를 통해서 어, 알 수 있었던 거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확통이 조금 이제 쉬운 과목이 아니라 상당히 학생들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과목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보면 뭐냐면 제가 저도 이제 강대에서 오랫동안 어, 서울대를 진학하는 모든 애들은 저한테 수업을 배우고 있지만 난이도를 높여서 하면 상당히 원래 모의고사에서 백 점 맞는 애도 난이도를 높이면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열 문제를 내면 다섯 문제를 맞출 정도로 상당히 난이도 높아지면 어렵게 느껴진다. 그러니까 학생들의 어떤 체감 난이도가 어, 확통이라는 과목 특성상 조금 난해하면 상당히 시간도 많이 끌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의 정답률도 상당히 낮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난이도가 조금만 올려도 변동성이 큰 과목인 것 같고, 미적은 원래 이랬으니까 어려웠으니까 거기서 비슷해지는 것 같고, 확통은 조금 확 내려가거나 확 올라가거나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는 조금 방향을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은쌤은 이제 단과 수업에서 이제 주로 이제 뭘 하냐면 사전적인 사전 풀기 위한 실전 개념을 가르칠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실전 개념을 가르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수능 문제를 풀 때 노가다나 등등 우리가 편하게 풀 수 있는 그 방법이 아니라 조금 불편하지만 실전 개념에 맞춰서 사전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교과, 그 교과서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사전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그 실전적인 개념으로 바꿔서 풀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제 우리는 빨리 풀기 위해서 최대한 정확하고 빠르게 풀기 위해서 뭘 알아야 되는지 그 개념을 가르칠 거예요. 무엇을 알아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 은종, 저 같은 경우는 은종찬 선생님 하면 강대에서도 이제 조금 이제 난이도가 높다 그런 얘기를 하지만 많은 이제 서울대 합격자 전원은 저한테 이제 대다수 배워요. 배우니까 그 학생들이 이제 하는 얘기는 뭐냐면, 아, 내가 확통을 너무 쉽게 하려고 그랬고 노가다 해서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실전적인 개념을 익히니까 조금 빠르고 정확해지는 것 같다. 그리고 어떤 난이도가 높아져도 쉽게 접근할 수 있었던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어, 수업은 정확하고 빠르게 풀기 위해서 무엇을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강의를 해요. 그래서 학교 교과서나 기타 기본 문제집들의 개념도 있지만 그 개념을 어떻게 사점에 응용할지 그런 수업을 한다는 거. 그래서 기존의 문제집들보다는 좀 차별화된 문제집으로 우리가 실전적으로 뭘 풀 때 뭘 사용해야 되는지, 그래서 조금 목차를 바꿔서 학생 입장에서 조금 교재가 다르게 돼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금 쉬운 사 점보다는 쉬운 사 점보다는 조금 처음 보는 문제들, 처음 보고 낯선 문제들, 처음 보는 어떤 사 점 문제를 위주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확통하면 좀 외워서 하고 어떤 문제풀이에 대해서 기본적인 어떤 방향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이제 막판에는 확통보다는 수원, 수투나 국어 공부 쪽으로 가는데, 이번 입시에서는 좀 확통 난이도가 조금 높아졌다고 많은 애들이 하기 때문에 그 난이도 체감이 조금 시험장에서 많이 높아졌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원래 생각했던 고득점보다는 조금 점수가 낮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어떤 수능 취지에 맞춰서 처음 보는 사 점짜리에 어떻게 적응해야 되는지 그런 어떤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 저는 이제 사 점짜리 실전 개조를 한다. 대신에 정확하고 빠르게 풀기 위해서 무엇을 알아야 되고 특히 학교 교과서를 응용해서 어떤 어떤 방식으로 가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특히 여기서 이제 관찰 추론을 알려줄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읽고 어떻게 추론하는지 관찰 추론에 대해서 조금 이제 우리가 이제 확통을, 그러니까 노가다가 아니라 관찰 추론한 쪽으로 이제 문제들이 바뀌기 때문에 무엇을 알아야 될지에서 먼저 문제를 어떻게 읽고 관찰하고 추론해서 어떻게 풀어갈지를 그걸 배우고, 그다음에 문제는 처음 보는 사 점짜리에 맞춰서 공부, 어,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저의 제 이제 커리큘럼에 살짝 어, 겨울방학 특강을 얘기를 하면 일단 유연 조금 조금 유동적이지만 경우의 수를 조금 한 많이 할 예정이에요. 한 삼, 사 주 정도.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는 경우의 수를 많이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확률하고 통계를 합쳐서 확률하고 통계를, 확률하고 통계 단원을, 확률 통계 단원을 삼하고 사 주 정도 맞춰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왜 그러냐면 경우의 수가 조금 이제 가장 난이도가 높아질 수 있는 과목이고, 두 번째는 노가다를 제일 많이 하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이론적으로 잘 접근을 해야 확률 단원하고 통계 단원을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 집중적으로 조금 초반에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하면 크게 쉽게 적, 어, 조금 쉽게 어떤 확률 단원하고 통계 단원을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어, 일단 확통 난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공부를 쉽게 할 수는 없다. 두 번째는 노가다 위주의 어떤 공부보다는 개념적으로 정확하게 어, 빠르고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는 관찰 추론에서 이론적 접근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은쌤 하면 노가다가 아니라 이론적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론적 접근을 어떻게 할 건지를 수업을 해요.
그러니까 이론적 접근을 어떻게 할 건지, 확통하면 노가다가 아니라 이론으로 어떻게 풀 건지 그거에 대해서 강의를 할 예정이고, 조금 난이도가 높다고 해요. 많은 애들이 뭐 은쌤 하면 난이도가 높다, 뭐 어려워요 그런 얘기 하지만 실제 많은 학생들이, 고득점 학생들은 대다수가 은쌤 수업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도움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실제 강남대성의 서울대 합격자 전원은 어 거의 전원이에요. 전원은 어 은쌤의 확통 수업을 듣고 가기 때문에 아마 우리 겨울방학 때 이런 특강들이 있었을 때 수업을 들으면 많은 점수 향상에 도움이 될 거고, 확통 공부를 처음에 잘 해놓으면 막바지에 가서는 확통 공부를 조금 공부량을 줄일 수는 있어요. 근데 애들이 이제 확통이 쉽기 때문에 처음에 해놓고 안 한다는 거하고, 미리 좀 심화적인 거 사 점짜리에 대해서 개념적으로 이해를 해놓고 공부량을 줄이는다는 거는 상당히 많은 차이를 발생해요. 그래서 문제가 난이도가 높아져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흔들리지 않는다. 그렇게 제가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제 방학 수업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